나는 김가에서 운영진을 맡고 있고, 기갑을 좋아하는 미눅스라고 해. 요즘에는 소총수가 좋은 것 같아. 그 이유는 적을 직접 만나서 최전방에서 적과 교전하는 그런 재미가 있다고 할까? 내가 없으면은 김가가 안 돌아가지. 아주 중심적인 사람이라고 봐. 아주 좋지. 지금 아르마3 국내 커뮤니티 상황을 잘 살펴봐야 돼. 아르마3가 워낙 매니악한 게임이고 전체적인 유저 수가 적어. 그런데 우리는 그 어느 정도 규모가 되어야지만 20명에서 40명 정도 사이가 되어야지만 재밌는 게임을 할 수 있잖아. 그리고 김가에서도 평균 6개월마다 한 번씩 인원이 싹 바뀌는 그런 주기가 있거든. 그래서 6개월 전 혹은 8개월 전 작전 보고서를 보면 거기에 참여 인원이 지금과는 완전히 다르다는 거를, 그러니까 몇 명은 빼고 그 끝까지 남아주는 몇 명 인원을 빼고 바뀌는 걸 알 수가 있을 거야. 그래서 운영진 입장에서는 신규 유저를 항상 확보를 많이 해야 돼. 그렇지 않으면 김가도 6개월이나 8개월 정도의 신규 유저가 없으면 그래서 쇠퇴를 한다고 봐야 돼. 그런 입장에서 운영진으로서 신규 유저가 많아지는 거는 너무 기쁘고 고마운 일이고 우리가 그동안 해왔던 노력이 좀 열매를 맺는다 이렇게 생각이 되어지고, 내가 운영진을 처음에 이제 지원을 한 것이 데이몬이 1인 운영진 체제였을 때에는 데이몬이 할 일이 너무 많아서 유튜브 채널 영상을 만들 시간도 없고 그거를 작전을 뛰어야지만 그 영상이 나오는데 작전을 못 뛰는 거야. 데이몬이 접속을 하면 운영진으로서 해야 될 일이 너무 산적해 있어서 그래서 이제 내가 운영진으로 지원을 해서 데이몬이 하는 운영진의 업무를 내가 나눠지면은 데이문이 작전을 좀 더 많이 참여할 수 있고 그러면 데이문 영상이 많이 나올 거고 그러면 그 영상 자체가 또 우리 김가의 홍보 수단이 되어서 신규 유저들을 많이 끌어들일 수 있겠다 싶어가지고 운영진을 지원한 거고, 그래서 데이문에게도 얘기를 똑같이 했지만 뭐랄까 운영진으로서 되게 중요한 결정이 아닌 허드렛 일 같은 게 있어. 근데 운영진만 할 수 있는 일들이 많아. 그런 것들을 내가 다 담당을 해서 최대한 데이문의 어깨를 좀 가볍게 해주고, 그래서 요즘에 데이문이 나보다 요즘에 작전을 많이 하고 영상도 많이 나오고 또 그 영상을 보고 김가 홍보가 되어서 데이문을 통해서 김가 가입 인원 수가 많아지게 된 것 같아서 내 노력이 좀 열매를 맺는 것 같아서 그래서 기분이 좋아. 어, 이상. 그냥 내 실명에다가 왜 그 로마인들 이름 보면은 되게 라틴어 그 관련 이름은 스로 끝나잖아. 막시무스 이런 거. <laughs> 근데 실명에다가 그냥 그 스 붙인 게 그거야. 별다른 의미는 없어. 기갑이 가성비가 좋아. 어차피 현대전에 와서도 보병이 되게 중심이 되는 부분이거든. 예를 들어서 공군 전력에 비해서 화력은 당연히 딸리지만 너무 돈이 많이 들잖아. 미사일이나 고정익기, 헬기는 돈이 많이 드는데 비해서 전차는 공군 전력에 비해서 가격이 싸면서 굉장히 높은 효율을, 작전 수행 효율을 볼 수 있다. 그래서 우리 한국군은 저기 천조국 국방비에만 천조 쓰는 저 나라들과는 달리 경제적인 전쟁을 수행을 해야 되는데 그에 있어서 기갑이 최고지 않을까. 나는 그렇게 생각해. 당연히 기갑이지. 기갑이 훨씬 좋아. 두 개인데 바뀌었어. 나 그 제대할 때쯤에 그 전차가 교체가 돼가지고 그만큼 내가 낡은 전차를 탔거든. 그 M48 A5K라고 있어. M48 패튼 전차를 다섯 번 교체한 거고 K는 한국형. 한국에 맞게 다 다섯 번 개수한 버전이 있어. 그래서 M48 A5K라고 부르거든. 그거를 탔다가 그다음에 이 전력 교체 사업에 맞물려 가지고 제대할 때쯤에는 K1, 그냥 K1, K1 A1도 아니고 K1, 그냥 K1 받았어. 저기 양기사, 그 양기사에서 받았어. 양주에 있는 기계화 사단 있거든. 거기 전차를 받았어. 어. 없지. 면도 꼬박꼬박 잘해. 아무래도 군 생활을 이제 전차장으로 했으니까 그 처음에 그 전차포 사격을 나갔었거든, 첫 번째.
그때 이제 전차 1 40대가 도로 위에 쫙 그 도열되어 있는 걸 보고 와, 대박이다. 장난 아니다. 엄청 멋있다. 이게 느껴졌지. 그리고 이제 막 전차 그 일개 소대가 이제 소대 사격을 하는 거 보고 이거는 뭐 남자라면 가슴이 안 뛸 수가 없어. 정말 멋있거든. 그러니까 진짜로 전차를 타보고 운영해보고 그 그래가지고 좋아하게 된 것 같아. 어, 있지. 딱 김가에 들어오니까 이게 보병 전술은 이제 데이문의 전투학개론으로 인해서 거의 뭐 완벽에 가깝게 되어 있는데 기갑의 명령 체계가 없더라고. 그래가지고 이거를 만들어야 되겠다. 그래서 이제 군 생활에 쓰던 그런 기갑 명령 체계를 아르마3에 맞게 이제 도입을 해서 기갑 교범을 쓰기 시작했지. 그것도 한 2달 걸린 것 같아. 초안 작성하기까지. 그래서 초안 작성하고 그거를 이제 몇몇 그 기갑에 관심 있는 인원들끼리 모여서 거짓 한 1년 가까이를 수정을 반복했어. 실제로 한번 해보고 아 이거는 좀 입에 잘 안 붙는다. 그래서 처음에는 예를 들면 처음에는 그 조준완료 발사였거든. 초안에서는. 근데 그거를 이제 조준 끝 쏴 이걸로 이제 바꿨어. 이런 식으로 말을 조금이라도 더 줄이고 약속 같은 것도 되게 최소한해서 좀 배우는데도 쉽고 또 실제로 뭐 겉멋들어서 이제 뭐 또 전장 분위기를 좀 연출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것이 아닌 인게임 내에서도 실제적으로 필요하고 실제적으로도 사용할 수 있게끔 이렇게 많이 고쳐왔지. 지금 앞으로도 몇 가지 좀 고칠 점이 좀 있고 그럴 때마다 계속 수정해 나가서 완성해 나갈 계획이야. 거짓한 여기까지 전투학개론으로 격상되기까지는 1년 정도 걸린 것 같아. 처음에는 관심도 없었어. 아무도 관심을 갖지 않았어. 왜냐하면 다 보병이나 다 아니면 공군, 고정익기, 항공 이런 쪽에만 관심이 있었고 보병은 뭐 거의 전면전이라기보다는 특작부대 있잖아. 특수전, 비정규 전투, 비정규전 그 특수부대 거의 개념이었고 다 뭐 아파치나 고정익기를 몰기를 좋아했는데 기갑을 사용해야 되겠다는 그런 게 없더라고. 그래서 이거를 그 꿈을 가지고 시작을 했지. 끈질기게 노력한 결과 몇 번 막 가이들도 관심이 없다 보니까 몇 번 막 지치기도 하고 아 이거 내가 왜 해야 되나 싶은 마음도 몇 번은 있었는데 그럴 때마다 이제 그 목표를 가지고 여태까지 열심히 해왔던 것 같아.
그래서 여기까지 올라온 부분이 되게 좀 스스로도 감동적이야. 좀 뿌듯하고. 그리고 이게 아르마3 커뮤니티에서 아마 우리 김가가 체계적인 기갑 플레이? 이거는 우리 김가가 세계적으로도 최초일걸 거의? 나는 그렇게 생각해. 국내는 거의 없고. 추후에는 있지. 근데 아직은 교관을 내가 여러 번 계속 해보면서 커리큘럼이 딱 제대로 다 세워지면 그때는 한번 기갑 교관을 추가할 예정인데, 아직 뭐 당분간은 아직 없어. 당분간은 나 혼자 할 생각이야. 우리 가이들, 나는 2017년 한 해 되게 김가 때문에 좀 많이 행복했던 한 해였던 것 같아. 왜냐면 좀 뭐랄까 사는 게 힘들고 좀 먹고 사는 게 좀 버겁고 미래가 불안하기도 하고 그럴 때마다 이런 취미 생활, 어떤 이런 여가 생활을 통해서 많이 다 위로를 받고 그랬던 것 같거든. 근데 2018년 한 해도 그 가이들은 많이 버거울 거야. 사는 게 힘들고 버겁고 요즘 미래가 불안하고 그럴 때 내가 김가 활동을 통해서 위로를 받고 뭐 또 스트레스도 좀 풀고 그랬듯이 가이들도 2018년 한 해는 김가를 통해서 위로를 받고 스트레스도 좀 풀고 행복한 그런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고, 2018년 한 해에는 또 계획했던 일이 있으면 그 계획이 다 잘 이루어졌으면 좋겠고, 그동안 노력해왔던 것이 있으면 뭐랄까 열매를 노력한 만큼이라도 받는 그런 한 해가 되었으면 해. 이상. 나는 그 김가 운영진으로서 목표가 있고 꿈이 있어. 이제 기갑에 대해서 1년 동안 교범을 쓰고 그 다음에 여태까지 폼이 올라왔는데 아직 1단계야. 아직 그 전차 한 대에 관련된 단차 전투수리에 관련된 이런 부분만 완성이 돼 있고, 올해 2018년 한 해에는 전차 소대 전술, 전차 1개 소대가 포메이션도 이루고 그 소대 사격도 할 수 있는 이런 전차 소대 전술을 구축하고 활성화를 시키려고 하는 꿈과 목표가 있어서 이거를 할 거고, 되게 멋있거든. 그래서 우리가 보병도 최고지만, 이미 보병 거의 최고야. 보병도 최고지만 기갑 플레이에서도 이제 국내 세계 최고의 클랜이 될 수 있도록, 그래서 어떻게 보면 아르마3보다 더 적을 수도 있는 어떤 기갑 매니아들을 다 우리 김가로 끌어들이려고 하는 그런 목표가 있고, 두 번째로는 지금처럼 이렇게 데이문의 어떤 그룹장으로서 해야 될 일들을 내가 계속적으로 나눠짐으로써 데이문의 유튜브 영상 및 방송 활동을 더 많이 할 수 있게끔 지원을 해서 홍보가 잘 돼서 지금처럼 신규 유저들을 계속적으로 끌어들이고 되게 많이 노력할 거고, 뿐만 아니라 우리가 데이문 한 사람에게만 홍보를 다 맡길 수는 없어. 그래서 여러 가지 방법으로 데이문의 이외에도 다른 가이들도 양성을 해서 다른 홍보 수단 지금 발굴하려고 노력하고 있거든. 그리고 운영진 처음에 시작했을 때 얘기했듯이 플랫포머형 운영진으로서 가이들이 어떤 관심 있는 분야를 잘 할 수 있도록 앞으로도 지원 열심히 하고 그렇게 하는 운영진이 되도록 노력할 거야. 이상. 뭐 작별 인사라고 할 게 있나? 어차피 내일 또 볼 텐데. 안녕.
나는 김치가이즈의 운영진 3명 중 1명인 렉스.